예, 이번 시간에는 이과 미적분에서 무리함수 미분연산 중에서 외우고 있으면은 연산한 속도가 훨씬 빨라지는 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루트 x를 미분한다 이러면은 2 루트 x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 요건 기본적으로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우리가 이랬죠. Y equal 루트 fx, 요걸 미분하면 y prime은 2 루트 fx 분의 f prime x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다른 게 있죠. 세제곱근 x 요걸 미분한다. 요걸 미분하면은 3 곱하기 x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된다. 요것도 기억하고 있으면 좋습니다. 이게 원래 요거는 x의 3분의 1승이죠. 3분의 1승이기 때문에 미분하면은 3분의 1은 내려가고 x의 마이너스 3분의 2승 이렇게 되죠. 요게 이제 요겁니다. 사실 요게 요거죠. 그래서 요거를 그냥 기억하고 있으면은 사실 훨씬 빠릅니다. 안 그러면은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기억하는 방법은 3, 3, 2, 3, 3, 2. 기본적으로 무리함수는 루트 x, 세제곱근 x 이렇게 하면은 분수승이죠. X의 2분의 1승 분수승이기 때문에 지수가 마이너스가 됩니다. 미분을 하면은. 그래서 이제 분모 쪽으로 가게 된다. 숫자 문자가 분모에 나온다. 요걸 기억하시고 3, 3, 2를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또 제곱근 x 요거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요거를 미분하면은 4 제곱근 x의 3승분의 1 이런 식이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x의 4분의 1승 요거를 미분하면 4분의 1 내려오겠죠. X의 마이너스 4분의 3승이 되기 때문에 요거와 요거는 같습니다. 요거와 요거는 같습니다. 요것도 기억해 두면 좋습니다. 4 보이면은 4, 4, 3, 4, 4, 3 이렇게 기억해 두세요. 분수 형태가 되고 3, 3, 2, 4, 4, 3 이래서 바로 나올 수 있도록, 그러면 시간 절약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외우시고, 그래서 한번 다시 반복하면 루트 x를 미분하면 2 루트 x분의 1이 되고, 세제곱근 루트 x, 세제곱근 x를 미분하면은 3 세제곱근 루트 x 제곱분의 1, 요거는 4, 4, 3, 4, 4, 3, 3, 3, 2 이렇게 해서 요 세 개 정도는 외우고 있으면은 연산 속도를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